남수저수지에 낚시를 하러 왔는데 공단에서 저렇게 막 불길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오케이, 걸렸다. 남수저수지에 낚시를 하러 왔는데 공단에서 저렇게 막 불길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소리가 엄청 커요 지금. 차 타고 오는데 갑자기 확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무섭네. 소리가 되게 무서워요. 불길도 계속 안 꺼지고 있어. 되게 높게까지 올라와. 와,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제가 저쪽에 근무를 안 해서 잘 모르지만, 이야, 불길이 되게 무섭게 올라오고 있어요. 별일 아니길 바라봅니다. 안녕하세요, 아재입니다. 오늘도 제 두번째 취미인 배스 낚시를 하러 남수저수지에 왔어요. 한 2시간 정도 가볍게 짬낚을 하려고 왔습니다. 네. 아직도 소리가 막 들리는데 저쪽 여수공단 쪽에서 계속 소리가 들리네요. 오늘도 탑을 먼저 탑으로만 해볼 계획이에요. 웬만하면. 알리에서 어제 온 호퍼 형태 루어를 먼저 던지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오! 쳤는데 못 물었어. 쳤는데 쳤는데 다시 한번 따라와 물어야지. 배스야, 배스야, 쫀심이 없어 이 사람아. 사람은 아니구나, 이 어류야. 응? 아야, 어디로 가니? 조그마한 frog, 풍뎅이 모양의 frog. 이 낚싯대가 저번 낚시에서 부러졌던 낚싯대인데 다행히 AS가 됐어요. <laughs> AS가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있나? 반응이 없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요. 아, 떨어지자마자 물었어요. 뭐 역시 크기는 뭐 크기를 바라진 않으니까, 남수저수지에 와서 크기를 바라지 않으니까 올해 첫 배스입니다. <laughs> 이자 짜치입니다. 짜치. 호퍼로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오케이, 걸렸다. 아, 지그 헤드로 두 마리 top에 반응이 없어서 지그 헤드를 넣었더니 두 번째 캐스팅만에 자 나와졌어요. 역시 크기는 뭐 똑같습니다. 지그 헤드에 소형 호그웜으로 잡았습니다. 저 호그웜도 오마이갓 피싱 거예요. <laughs> 낚싯대도 오마이갓 피싱 겁니다.